진원 안녕. 자, 오늘은 교과서 2과 수업을 진행할 거야. 지금 그 화면에 보는 문법 파트, 그 지문 뒤에 있는 문법 파트를 일단 펴면 되고, 문법이 살짝 어려워. 1과랑은 다르게 지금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 두 개 다 어려우니까 좀 집중해서 잘 들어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포인트 1에 있는 문법을 보면 이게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 전치사 플러스 which인데 구체적으로는 이쪽에 which가 나오기도 하고 이제 밑에 문제를 보니까 whom이 나오기도 해. 뭐 알고 있겠지만 이쪽에 이제 앞에 있는 명사, 즉 우리가 선행사라고 부르는 게 사물일 경우에는 which로 가고 그 다음에 사람일 경우에는 whom으로 간다. 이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뒤에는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와. 그래서 일단 주어진 문장을 보면 Our cultural heritage is the means by which we shape the world. 자, 우리의 문화유산은 방법이야. 그 뒤에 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와 있거든. 그래서 무슨 방법이냐? 우리가 세상을 만드는 방식이다. 뭐 뒤에 것도 coloring is the next step. 자, 색칠하는 게 그 다음 단계입니다. 자, 콤마 which는 그리고 그것은인데 그 앞에 after 있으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a second drying take place. 두 번째 건조가 발생합니다. 자, 이게 take place는 발생하다라는 단어로 일형식이니까 뭐 어쨌든 뒷문장이 완전해. 자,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이고, 근데 이제 밑에 문제를 보니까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clears throat> 지금 전치사를 고르라는, 알맞은 전치사를 고르라는 그런 문제가 나오거든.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고르냐? 자, 다시 이제 그 예문을 좀 볼게. The means가 수단이나 방법 이런 뜻이잖아. 우리가 이제 이렇게 관계사 앞에 있는 걸 선행사라고 하는데 선행사는 원래 이제 뒷문장에 붙어 있었던 애야. 뒷문장에도. 그래서 뒷문장에 the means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우리가 뭐 어떤 방법으로라고 할 때는 보통 수단과 방법의 전치사 by를 쓰거든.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차를 타고 간다 이럴 때도 by train, 뭐 이메일로 보내겠다 이럴 때도 뭐 by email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뒤에 그 뒷문장에다가 선행사를 붙여놓고 그 앞에 전치사가 뭐가 들어갈지 좀 생각해 보면 돼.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두 번째에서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 단계인데 두 번째 드라이가 발생합니다. 뭐 이후에? 그 다음 단계 이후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붙여놔보고 생각해 보니까 이제 after가 들어갔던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이쪽 밑에 있는 이 문제들을 좀 봐보면 faculty는 교수진이란 뜻이란 말이야. 그 우리 가르치는 선생님들 사람이잖아. 그걸 이제 뒤에다 해볼게. 사람이라서 이제 whom이 쓰였는데 You will learn the fundamental concept of cooking. 당신은 배울 겁니다. 근본적인 요리 개념을 배울 건데 누구에게 배우겠니? 교수진과 함께 배우겠지. 교수진을 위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with가 답일 테고. 자, 두 번째 2번 문장을 보면 그 뒷문장을 보시면 앞에 그 선행사는 이렇게 좀 보살핌을 주는 환경이라는 단어가 있고 환경인데 뒷문장은 국제 학생들이 집으로 느낄 수 있는데 그 환경 속에서 그런 식으로 느낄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environment를 뒤에다 놔두고 이제 전치사 in을 넣어두면 되는 거야. 그래서 뒤에다 빼고 좀 생각해 보면 된다. 그래서 두 가지. 자, 다시 정리해 볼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하다. 다음 전치사를 고를 때는 요 앞에 있는 선행사를 뒤에다 한번 넣어본 다음에 생각을 해본다. 그거 두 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뭐냐면 여기 이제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에 이쪽에 전치사 뒤에는 who를 쓸 수가 없어. 무조건 whom이야. 그럼 왜 그러냐면 전치사 뒤에는 우리가 명사를 주는데 그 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하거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포인트 2는 뭐냐면 접속사를 살려둔 분사구문이야. 자, 분사구문은 그냥 좀 문장을 조금 쉽게 앞에 뭔가 겹치는 내용이 있을 때 <clears throat> 조금 쉽게 이렇게 문장을 간결하게 만든 걸 분사구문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원래 문장은 뭐 이런 식인 거지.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진행되는 문장에서 만약에 이제 접속사가 같으면 앞에 있는 접속사를 빼주고 두 번째는 아, 아니다, 접속사가 아니고 이제 주어를 빼주고 두 번째는 접속사를 빼주고 그 다음에 동사에 ing를 붙이는데 이 동사가 만약에 being일 경우에 be동사라서 being이 될 경우에 뒤에 이제 분사가 또 붙어 있으면 being은 생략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제 포인트 2에서는 이 접속사를 그대로 살려주는 모습이야. 그래서 그냥 접속사는 그대로 놔두고 주어 빼고 동사에 ing 붙인 다음에 만약에 being이면 생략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 그래서 결국에 나오는 모습이 지금 문장에서 나온 것처럼 접속사 ing나 pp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할 때는 ing가 답이고 이 주어가 뭔가 당할 때, 될 때는 이제 pp가 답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예문을 보시면 once dried, once는 일단 뭐뭐 하고 나면이니까 일단 마르게 되고 나면 리시타르라는 게 장식이 되어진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while performing rituals, 그 의식을 수행하는 동안 참가자들이 수행을 하겠지. 그죠? 그러니까 하니까 ing야, 여기서는. 자, 그러면 이제 예문을 볼게요. 자, 지금 1번에 보시면 though가 접속사거든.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주어 동사가 나오던지 아니면 동사가 빠지던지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두 번째는 될 수가 없어. 주어가 나와줘야 되거든. 그래서 원래 문장은 I was busy, quite busy였을 거야. 자, 근데 이제 뒷문장에서 I랑 I랑 같으니까 빠지고 was는 being으로 생략 쓰면 생략이 가능하니까 앞에 게 답이야. Quite busy. 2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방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접속사 뒤에 모습은 ing나 pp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to 부정사는 될 수가 없고 while ing, 뭘 하는 동안에 이렇게 됐니? 자, 요거 이제 두 개를 좀 생각하면서 본문으로 가볼게요. 본문이 겁나 긴데 시작부터 하기 싫은데 어쩌지, 진호나? 자, 볼게요. 인류의 무형 문화유산이래. tangible, intangible 이런 단어들 나올 텐데 단어부터 좀 잘 외우셔야겠네요. 자, 우리의 intangible이 무형의라는 뜻이야. 무형의. 그래서 무형의 문화유산이 is a bridge. 다리다. 자, 뭐 하는 다리야? Link. 연결해주는 다리다. 뭐를 연결해? Our past and our future. 과거와 미래를 연결해주는 다리다. It is the way we understand the world. 자, 이것은 방식이래요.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고 and the means by which we shape it. 자, 우리가 세상을 만드는 방식이래. 자, 아까 그 문법에서 나왔던 게 여기 나오고 있죠. 그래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 잘 봐두시고. 자, it is rooted in our cultural identities. 자, 그것은 무형문화재죠. 그래서 무형문화재는 뿌리를 둡니다. 어디에? 우리의 문화적 정체성에 뿌리를 두고, 자, 제공합니다. S 붙은 거 주의. 자, 제공합니다. 지혜와 지식의 기반을 제공합니다.
자, 그리고 지식의 그 기반 위에다가 build sustainable development, 지속 가능한 발전을 짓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앞에 upon이 붙은 거거든. 자, 이게 좀 문장이 특이해. 원래 upon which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를 줄여가지고 지금 to 부정사로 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지금 밑에 보시면 문장이 전환이 된 게 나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줄여서 to build로 됐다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쌤 생각에는 일단 어쨌든 upon which가 쓰인 게 되게 중요하다. 자, 이 문장 외울게요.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자, 무형문화재는요, is a precious asset, asset, 자산이란 뜻인데 좀 소중한 자산입니다. 커뮤니티와 그룹과 개인들에게 소중한 자산입니다. 전 세계. Only they can protect it and pass it on. 자, 그들만이 그것을 보존할 수가 있고 전달할 수 있습니다. 내일의 세대, 다음 세대. The following pages, 자, 이 다음의 그 페이지들은요, offer an insight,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Into great diversity of humanity's living heritage across the world. 통찰력을 제공하는데 뭐에 대한 통찰력이냐면 위대한 다양성. 근데 뭐의 다양성이냐면 인류의 살아있는 문화 유산. 살아있는 유산이야. 전 세계. 그래서 그 유산의 다양성에 대한 어떤 통찰력을 제공을 한대. At a time, 어떤 시대에, 무슨 시대니? Of rapid and profound change. 자, 빠르고 좀 심오한 변화의 시대에 we must strengthen our resolve. 자, resolve 각오란 뜻이고요. 자, 우리는 각오를 좀 강하게 해야 되고 take action, 행동을 취해야 돼. 뭐 하기 위해서? To preserve this heritage. 자, 요 유산을 보존하기 위해서. 뭐를 위해? 우리 미래 세대의 혜택을 위해서. 자, 인간탑이래요. In the months between spring and autumn. 자, 봄과 가을 사이의 그 달 동안에 people in Catalonia, Spain. 자, 스페인 카탈로니아 지역의 사람들은 만든데 카스텔을 만든데 뭐 동안에? 이 거리 축제 동안에. 카스텔은요, is a tower of people. 사람들의 탑이야. 무슨 사람들의 탑이냐면 서 있는 사람들의 탑이야. 서로의 어깨에 서 있는 사람들의 탑입니다. 자, 이게 뭐뭐 하는 이지 요거 ing니까. 자, 그렇다면 콤마 ed는 than이야, than. 그래서 as as는 뭐만큼이니까 그래서 10 levels, 10층만큼 높이 세워진, raise가 무엇을 세우다라는 뜻이니까 세우게 된, 세워진 그런 탑이다. 인간 탑이다. 자, 이 문장 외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The formation of the bottom base or piña. 그 bottom이 밑이니까요. 자, 밑에 있는 베이스의 형성 또는 piña라고 불리는 이것이 첫 번째 단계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카스텔을 만드는 데 있어서. Anybody who is willing to help. 자, 사람인데, 자, be willing to는 뭐 하기를 원하다라는 뜻이지. 하기를 원하다. 그래서 돕기를 원하는 누구든지. 자, from A to B, A에서 B까지. 그래서 어린이에서 어른들까지 돕기를 원하는 누구든지 can be part, 일부가 될 수가 있어. 뭐에? piña의 일부가 될 수가 있어. 뭐함으로써? By supporting the tower. 그 타워를 지탱하고 and protecting it from collapsing. 자, protect A from B가 A가 B 하는 것을 막다죠. 그래서 그거 collapse 무너지다니까 이제 그것이 무너지는 것을 막음으로써. 그다음에 이렇게 ing, ing 병렬이고요. 자, 이 문장 외우겠습니다. 외울 때도 뭐 무작정 외우지 말고 지금처럼 이렇게 끊어읽기를 하면서 좀 구문을 공부를 하면서 외우는 게 훨씬 더 잘 외워져. 왜냐면 이해가 되니까. When the piña is formed, piña가 형성이 되면 each level is added, 각각의 레벨이 추가가 됩니다. 수동태 주의하시고요. One after another. 차례로 더해집니다. When the last person reaches the top, 자, 마지막 사람이 그 꼭대기에 도착해서 waves her hand, 손을 흔들면 the crowd below, 자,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shout and cheers, 소리 지르고 환호합니다. 자, reach 뒤에는 뭐 to나 at 이런 거 못 쓰고 그냥 reach the top 이렇게. Building a castle. 자, 카스텔을 만드는 것은 means 의미합니다. A lot. 많은 걸 의미합니다. 카탈로니아 사람들에게는요. The knowledge about how to build castles. 자, 지식인데 카스텔을 만드는 법에 대한 지식이 is accumulated. Accumulate 축적하다라는 뜻인데 축적되어진대. 수동태 주의하고 수일치도 주의해주고 is over generations.
세대에 걸쳐서 축적이 되고, 자, 이게 지금 앞에 게 be pp잖아. be accumulated니까. 그리고 이제 그러면 handed down 앞에 be동사 생략돼 있는 거거든. 그래서 건네진대요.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세대에서 세대로 전수가 됩니다. 커뮤니티 안에서. And can only be learned. 그리고 학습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수동태네. 그래서 연습에 의해서만 학습되어질 수가 있다. 자, 여기서 이제 동사 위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 Building one. 자, 하나를 만드는 것은 제공합니다. 동명사 주어고요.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이니까 s 붙었고. 자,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죠. 자, B가 좀 기네. 자, 사람들에게 제공합니다. 강력한 소속감을 제공하고 heighten이 높이다라는 뜻이라서 높아진 어떤 팀워크의 정신 그리고 협동 정신을 제공을 합니다. A castel requires between 75 and 500 people. 자, 카스텔은 필요로 해. 75에서 500명의 사람을 필요로 해. 만들기 위해서. All of whom. 자, 그리고 그들 모두는, 되게 중요하겠다 이거. 자, 콤마 위 콤마 who는 그리고 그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앞에 이제 all 붙어서 그리고 그들 모두는 입는다. 뭐를? 그룹 컬러를 입는데. 자, 이거 외울게. 아까 말했듯이 who 안 된다. All of who 안 된다. Whom만 쓸 수 있습니다. The color is a proud element to community. 자, 색깔은 자부심의 요소래. 그 공동체의 자부심의 요소고 young children, 자, 어린 아이들은 long for, 자, long 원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그날을 원한대. 무슨 날을 원하냐? When they can wear a shirt, 그들이 셔츠를 입고 play their role, 그들의 역할을 하는 날을 기다린대요. 뭐 하는 데 있어서? 그 그룹의 카스텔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들의 역할을 하는 날을 기다립니다. At a time when individual based activity, 자, 시대죠. 무슨 시대냐면 개인 중심의 활동이 dominate, 지배하는 시대인데 most people's leisure time, 대부분의 사람들의 여가 시간을 그런 지배하는 시대에 이 카탈란 관습은, 자, does는 강조해두고 자, seem to는 뭐뭐처럼 보이다니까 좀 진지한 관심을 받을 가치가 있는 것처럼 정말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when 같은 경우에는 지금 <clears throat> 뒷문장이 완전하다. 뭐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 자, 넘어가 볼게요. 생강 쿠키 제조 기술이야. 다른 내용이네. 자, gingerbread 생강 쿠키는 broadly 좀 일반적으로 refer to 의미합니다. 가리킵니다. Any type of baked treat. 자, 어떤 종류의 구워진 과자인데, 자, treat 과자거든요. 자, 어떤 과자냐? That is typically flavored. 자, 일반적으로 맛이 나게 된 과자야. 뭘 가지고? 생강과 꿀로. 자, 일단 that is는 생략이 가능해. 이거 두 개 한꺼번에 생략 가능하고, 자, 요 문장 외워야 될 것 같아. 이렇게. The process of making a lictar. 자, 리치타르를 만드는 그런 과정은요. 이게 일종의 크로아티아 생강 쿠키인데, 자, 이 만드는 과정이 특별해. 왜냐하면 그것은 기술과 endurance. 자, 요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네. 자, endurance 쓸 수 있어야 돼. 스펠링 알았지? Endurance 인내입니다. 그래서 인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좀 특별합니다. The dough 반죽입니다. 자, 반죽은 matures 숙성돼 for a few days. 자, 며칠 동안 숙성이 되고요. And then is shaped. 그리고 모양이 만들어져. 수동태. In mold. 반죽에서 모양이 만들어지고 구워지고 남겨져. 자, shaped의 병렬이야. 만들어진, 구워진, 그리고 남겨진 이렇게. 그리고 남겨집니다. 2주 동안 뭐 하도록? 마르도록 남겨진대요. Coloring is the next step. 자, 색깔을 입히는 것이 그 다음 단계고요. 아까 뒤에서 했던 문장이네. 그리고 그 이후에 두 번째 건조가 take place 발생합니다. 자, take place는 일형식 동사로 수동태가 될 수가 없거든. 그래서 저대로만 쓸 수가 있고, 자, 일단 이것도 외울게요. Once dried, 일단 마르고 나면 이것도 뒤에서 했던 그 문장이네. 릭타가 장식이 돼, 리치타르가 장식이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걸 원래 문장으로 쓰는 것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접속사 주어 동사를 쓰니까 자, once 자, lictars랑 같아서 생략이 된 거라서 they 자, are dried 였겠죠? 이게 원전 문장이었습니다.
Drying이 아니다 정도만 좀 알아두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뒤에서 있는 수동태도 중요해. 릭타는 받아 주는 게 아니잖아. 이게 지금 생강 과자니까 그 뭐 줄 수 있는 입장은 아니거든. 그래서 주어지는 거라서 릭타르가 주어집니다. 뭐로써? 뭐 gift로서 wedding guest들한테 주어지고 그리고 그것들이 또 사용되어질 수 있어. 이제 그것들도 생강 쿠키죠. 사용됩니다. 데코레이션으로. The custom 관습인데 릭타를 주는 관습은 자, 수동 수일치 주의. R 되면 안 되고. 자, 깊이 뿌리 박혀져 있대요. 크로아티아의 전통에 뿌리 박혀져 있습니다. 아, 리치타는요 are not only a tasty dessert, 맛있는 디저트일 뿐만이 아니라 but they are also artistic expression, 예술적인 표현물이기도 합니다. 자, 리치타를 만드는 법. <clears throat> 이거는 일단 지금 그 뭔가를 만드는 방법은 이거 그 순서 자체를 좀 주의해서 봐야 돼. 이게 순서 문제 나올 수 있거든. 이거 순서 좀 주의하게 잘 읽어주시고. 자, 만드는 방법. Prepare dough. 반죽을 준비하고 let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사역동사로. 그래서 숙성되게끔 놔둬, 며칠 동안. Then roll the dough out. Roll 밀다죠. 그래서 그 반죽을 밀어서 out 펼치고 and shape it in molds. 틀에다가 모양을 내. Bake the shaped dough. 자, 모양이 되어진 반죽을 구워. Until it turns light yellow in color. 좀 색깔이 light yellow로 될 때까지 그것을 굽습니다. Put a string. 자, 줄을 넣는다. Between two baked 리치타르. 두 개의 구워진 리치타르 사이에 이제 줄을 넣는다. 자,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순서 이제 1번은 어렵지 않을 것 같고 구워서 구워지고 자, 줄을 넣으니까 줄로 되어지고 이런 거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dip은 그 담그다죠. dipping 소스에 담그는 것처럼. 그래서 줄로 되어진 리치타르를 담급니다. Into the glaze. Glaze에 담그고 담그고 걸어둬 그거를 마를 때까지. 그 deco는 이제 당연히 이제 제일 마지막이겠지. 그래서 각각의 리치타르를 데코레이션을 해. 장식을 해. 뭐 이것저것 저것들을 가지고. 자, 마지막 문화유산인 것 같은데 아닌가? 뭐냐 이거? 본문 5 어디까지 있노 이거? 왜 이렇게 기냐? 개기네. 못하겠는데. 본문 7까지 있어. 헐.
미쳤다리. 자, 일단 본문 5까지 하고 잠깐 쉴게요. 자, 리치타르는 is uniquely Croatian. 자, unique 되면 안 돼. 이거는 지금 Croatian 자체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부사가 돼서 형용사를 꾸며줘야 돼. 독특하게 크로아티아적이야. 뭐 때문에? 자, because 되면 안 되겠죠? 긴 역사와 사회적 역할인데, 자, 리치타르가 행해온 사회적 역할 때문에 좀 독특하게 크로아시아적입니다. 크로아티아인들은 learn the recipe, 요리법을 배웠습니다. 16세기 동안에 그들의 이웃으로부터 in the Eastern Alps, 알프스 동쪽에 있는 그 이웃으로부터 이것을 배웠고, 자, 배웠고 went a step further, 한 발 더 나아갔던데, 자, 요거 이제 farther 되면 안 돼. further, further. 그들 자신의 거를 개발하기 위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Since then, 그때 이후로, 자, 동명사 주어라서 단수 취급. 리치타르가 되었대요. 가족의 전통이 되었습니다. 자, where 뒤에 완전한 문장 주의하시고 <clears throat> 비법들이 전수되어지는, 자, 수동태 주의. 비법이 주어니까. 자, where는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거든. 자, 이럴 때는 전통을 통해서 아니면 전통 속에서 비법이 전달이 됐기 때문에 뭐 through which를 쓰든지 in which를 쓰면 되는데 요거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만약에 가르쳐 주면 그것대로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잘 그냥 참고만 한다. 자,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every generation, 자, 모든 세대가 is able to leave its mark, 표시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 In each gingerbread they make. 그들이 만드는 각각의 생강빵에다가 마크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치타르 maker들은요, play an important social function too. 중요한 사회적 역할도 한대. Gingerbread craft people. 자, 생강 쿠키 장인들은요, appear, 나타난대요. At most festival, 대부분의 축제에 나타나고 fairs, 행사에 나타납니다. 크로아티아에서. People watch cookies being made. 자, 사람들은 봅니다. 만들어지는 쿠키를 보고 socialize, 사교 활동을 한대. 자, 중간에 being made가 끼어 들어가서 뭐 socialize를 socialized로 생각할 수 있는데 watch랑 병렬이니까 모양 잘 봐두시고.
In a time when local cultures are losing their unique identities. 자, 지역 문화가 그들 독특한 정체성을 잃어가는 이런 시기에 크로아티아의 그 생강 쿠키 장인 정신은 우리에게 제공해 새로운 관점, 뭐에 대한 관점? 전통 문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을 합니다. 잠깐 쉬었다 할게요.